차파는 남자가 준비했습니다. 디자인, 성능, 유지, 합리적인 값까지 동급 에스유브이 중 쾌적한 실내와 활용도가 좋은 더 뉴 싼타페를 소개합니다. 이 해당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요, 첫 번째로는 외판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그리고 호불호 없는 흰색 바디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는 엔진 주요 부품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있고요. 세 번째로는 다양한 활용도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차박, 캠핑, 레저 활동에 우수하며 편의장치도 우수합니다. 넓은 실내 공간, 정숙성, 승차감, 국산 최고의 가성비 패밀리 에스유브이 더 뉴 싼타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중형 시장에서 가장 사랑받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디젤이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굉장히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더 뉴 싼타페 디젤 이 점 이 이륜 프레스티지 오 인승 등급 차량입니다. 형식은 이천이십일 년, 등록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여기서 엔진 주요 부품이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주행수는 오만 칠천칠십 킬로미터 주행이 되어 있고요. 용도 이력 있습니다. 장기 렌트로 사용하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신차 금액은 삼천육백이십오만 원, 추가 옵션은 플래티넘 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플래티넘 투는 다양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KRELL 사운드 시스템, 디지털 키, 현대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 차박 캠핑에 특화되어 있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헤드램프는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게 큼지막해서 가시거리 확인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겁니다. 웅장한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롬으로 연출이 돼서 더욱더 화려하게 연출이 되고 있고요. 이 하단을 보시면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별도로 고지사항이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헤드램프를 보셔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스크래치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이 본닛 영상을 보시면 금일 광택 작업이 끝나서 굉장히 깨끗하고요. 캐릭터 라인도 위쪽으로 쭉 뻗으면서 굉장히 시원한 감을 살린 모델입니다. 여기서 별도로 고지사항이 있는데 약간의 스톤 칩, 돌튀임 현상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펜더 쪽은 너무나 깨끗합니다. 지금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고 있고요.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십팔 인치 투톤 알로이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고요. 요 끝쪽에 약간 미세한 흠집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교환 주기는 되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흠집 없고요. 너무나 깨끗합니다. 이처럼 가까이서 사선 쪽으로 보시면 문콕이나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에는 별도로 고지사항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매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휀다에도 보시면 매끈하게 캐릭터 라인이 쭉 이어져서 굉장히 시원한 감을 살린 차량이고요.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뒤쪽 휠에도 너무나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아참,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은데요. 해당 차량은 디젤 차량이잖아요. 요소수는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계속 이어가 있습니다. 이 더 뉴 싼타페 차량은 약간의 틀린 점이 있는데 리어 램프가 한 줄이 더 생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개방을 한 모습인데 지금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널찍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오 인승이기 때문에 언더 트레이 부분을 보셔도 이처럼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으니까요. 차박, 캠핑, 레저 활동을 즐기신다면 이만한 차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일구삼팔 번으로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먼 지방에 계신 분들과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보다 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으로 좋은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뒤쪽 휀다에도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매끈하고요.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뒤쪽 휠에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뒤쪽에 보면은 약간 가니쉬 쪽에 약간 상처가 조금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가 있는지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 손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앞쪽 휀다에도 캐릭터 라인이 이쪽에서 쭉 뒤쪽으로 뻗으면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앞쪽 휀다에는 별도로 고지사항이 없습니다. 앞쪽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앞쪽 휠에는 이쪽 끝쪽 라인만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더 뉴 싼타페 차량은 이십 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꽉 잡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로 들어가시면 더욱더 반하실 겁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거든요. 실내로 이동을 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곳 전혀 없고요. 들뜸 현상 없습니다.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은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멍이 한 네 개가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 내장재를 살펴보겠습니다. 내장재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블랙톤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중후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추가 옵션인 KRELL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풍성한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사용감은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약간 미세한 주름만 조금 보이고 있고요. 전동 시트 요추 받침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전동 트렁크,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약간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잘 안 보이실 건데요. 약간의 해짐 현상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잦은 운전은 아니더라도 그 운전대를 많이 잡으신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위쪽에는 paddle shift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를 지원하고 있고요. 트립 메뉴 버튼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굉장히 힘이 좋은 엔진음을 들으실 수가 있고요. 슈퍼비전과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의 조합입니다. 이처럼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누적 연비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십사 점 팔로 표기가 되고 있고요. 주행수마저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위쪽 대시보드 상태는 너무나 깨끗합니다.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고요. 스티커 자국 일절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쪽으로 살펴보시면 센터 fascia 쪽에는 굉장히 화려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디스플레이어가 보여지고 있고요. 좀 단축키가 보여지고 있는데 차근차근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쪽에다가 삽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기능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할로겐 등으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입니다. 십 점 이오 인치로 되어 있고요. 후진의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센서 등 표시 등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터치는 잘 되고 있고요. 홈 메뉴를 누르시면 차량 메뉴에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발레 모드와 뒤쪽에 보시면 각종 미디어에 대한 단축키 버튼, 블루링크 단축키 버튼 되어 있습니다. 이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진입을 하시면요, 오른쪽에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행 편의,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전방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안전, 주차 안전, 안전에 대한 사항들이 많고요. 전방 안전과 차로 안전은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중요한 점은 이 클릭을 하시면 오른쪽에 이미지가 연출이 되면서 추가적인 설명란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손쉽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을 살펴보시면 글라스터 계기판이고요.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디지털 키, 편의 기능 등 이쪽에서 추가적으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 하단 쪽을 보시면 알루미늄 내장재가 반겨주고 있고요. 큼지막한 단축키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공기청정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앞유리 습기 발생이라든지 와셔액 연동, 터널 구간 때 안 좋은 공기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이 기능이 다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운전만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자식 버튼 변속기의 모습이고요. Stop and go, auto hold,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변환키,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 되어 있습니다. 일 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 있고요. 작동 또한 잘 되고 있습니다. 하단을 살펴보시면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 단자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선 충전 단자가 없어졌죠. 이쪽에 휴대폰을 이처럼 꽂으시면 되시겠습니다. 내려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스마트 키의 모습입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땐 이처럼 닫으시면 보다 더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도 있고요. 동승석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동승석에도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시트 상태를 보시고 계시는데요. 해짐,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주름진 모습도 전혀 볼 수가 없고요. Walk-in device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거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사생활 보호나 햇빛이 눈부실 때 sunshade 적용하실 수 있고요. 하단을 보셔도 사용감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하고요. 이 열 시트 상태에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이 열에는 거의 탑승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이 레버가 되어 있는데 이 레버를 당기시면 폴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부피가 큰 짐, 차박, 캠핑 등 다양한 레저 활동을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깨끗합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 armrest를 내리시면 이 구 컵 홀더 구간이 보이고 있을 겁니다. 이 뒷좌석에는 거의 탑승을 안 하신 게 느껴지실 겁니다. 깨끗하고요. 찢김 스크래치는 전혀 없습니다. 이 열 가운데 쪽을 보시면 차박 캠핑에 특화되어 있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구비가 되어 있고요. 양쪽에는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이처럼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패밀리카 업무용으로는 다양한 활용도로 즐기실 수가 있고요. 이 뭐니뭐니 해도 거주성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recline 기능도 되어 있어서 장거리 운행하실 때 이처럼 젖혀지는 기능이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탑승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점은 주행수가 짧고 실내에는 사용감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해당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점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어, 너무나 깨끗한 모습으로 반겨주다 보니 너, 설명하는 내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위에도 장점이 많습니다. 정리를 좀 하자면 첫 번째로는 외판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로는 편의장치가 가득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할부 문의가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